선글라스 괜찮나 근데?
멋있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첫 영상이잖아요.
네네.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장군 언니로 실패를 보고 <laughs> 네, 풋마리오로 다시 돌아온 조선 풋살의 김장군입니다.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쳐야지.
예. 그래서 저희가 일단 요즘에 뭐 남자든 여자든 이 축구보다도 풋살이 많이 뜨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풋살 전 국가대표 선수로서 또 브라질에서 했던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앞으로 기술이나 이런 전술적인 부분을 알려주실 건데 오늘은 뭘 알려주실 건가요?
네. 네네. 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풋살에서 제일 필요한 건 뭐?
네.
발바닥이다.
왜요?
일단 컨트롤을 우리가 축구할 때는 인사이드로 잡잖아요.
그쵸.
그래 아무래도 이제 공의 그런 이제 참 뭐 물론 잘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공을 잡았을 때 공이 튀어져 나가든지 이제 이런 거를 사전에 방지를 하고자 발바닥으로 잡는 거죠. 발 밑에 딱딱 붙여 놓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발바닥에 대한 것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한번 해보고, 네, 그 다음에 차차차차 기술적인 거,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발바닥만 잘 써도 좀 풋살 잘 할 수 있나요?
그럼요. 발바닥, 일단은 첫 번째는 무조건 발바닥이다. 발바닥이 잘 잡힌다. 그러면은 풋살이 한 50%는 내가 이제 약간 마스터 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경기장 가서 바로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발바닥을 쓴다? 아, 좀 배웠다.
제가 뭐 요것도 약간 그건데 제가 지금 여자들을 레슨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쵸.
레슨을 하고 있는데 재밌어 한다. 흥미를 붙이기 시작한다. 네, 그래서 이제 풋살 발바닥이 제일 중요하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감독님.
네. 또 왜 아래 위로 훑죠?
패션이 풋살 패션 맞나요?
네. 이게 제가 또 브라질에 살았잖아요.
그쵸.
이거 지금 할 말 많거든요, 나.
네.
약간의 그 브라질의 느낌도 주고 옛날 사람인 거를 조금 인증도 하고 싶고, 예, 예.
멋있어요.
약간의 브라질의 그런 길거리 축구의 패션을 한번 잡아봤어요. 요거 반응 좋으면 저 계속 이거 입고 갑니다.
그쵸.
춥든 덥든 뭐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다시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진짜 좋아요 구독 좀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네, 그럼요. 자,
근데 자세가 되게 건방지신 자세야.
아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아 제가 좀 예, 바이브가 있잖아요, 그죠? 바이브. 예, 그래서 그런 건데, 예, 어쨌든요, 여러분들 발바닥은 다른 거 없어요. 발가락으로 잡는다 생각하시면 그냥 그 부분이 잡힐 거예요. 그래서 발바닥이지만 이 발바닥 전체를 쓰는 건 아니다. 요 부분만 써라. 예. 자, 패스. 요거지, 요거지. 요거, 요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요거지, 요거지. 요거, 요 느낌.
아, 밟는 게 아니라 약간.
그렇죠. 약간 공을 찝힌다. 약간 찝는다라는 느낌 있잖아요. 요렇게. 오케이, 패스.
오호. 뭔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데요.
아, 그럼요. 이게 세게 차도 탁탁 뭐라 해야지? 뭔가 자석이 붙는 느낌. 주세요.
오호.
조금 더 세게 줘도 돼요. 저 대표 선수잖아요. 예.
좀 더 세게요?
조금 더 세게.
되나요?
예, 돼.
이 볼이 <laughs>
아, 이거 죄송해요. 제 공이 지금 급하게 한다고 해서 그런데, 그런데 브라질에서는요 이거보다 더한 공도 쓰거든요.
좀 바꿔요.
여러분들 뭐 우리 이런 걸 구애받지 맙시다. 그냥 공은 공입니다. 예. 진정한 자기는 도구를 탓하지 않아요. 저도 나이키 좋아해요. 아디다스도 좋아하고요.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혹시나 괜찮으시면 풋살공 하나만 좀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진짜 처음 시작하는 이 유튜버로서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알겠죠? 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셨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ready go. 자, 오케이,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해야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이 이렇게 튕겨져 나가지 않잖아요.
오케이.
물론 우리 축구 선수들 인사이드 컨트롤 잘하죠. 저 원래 전공 축구 선수입니다. 예, 할 수 있는데 풋살의 특성상 뭐죠?
좁아요.
좁잖아요. 좁잖아요.
네.
근데 공이 자꾸 툭툭 튀어나간다. 힘 빠지거든. 재미없거든. 예. 그래서
이게 축구 선수들도 실수하는 게 풋살을 뛰면 인사이드로 계속 잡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보셨네요. 꼬마님 역시
저도 풋살 좋아하거든요.
근데 축구 선수 출신이잖아요.
아, 예.
예. 제대로 배우세요, 저한테.
<laughs> 알겠습니다.
예, 맞죠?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발전된 걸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뭐 발전된 거는 일단 기본만 되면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실 수 있어요. 옆으로든 앞으로든 뒤로든 다 돼. 응용 동작 뭐 있죠? 이렇게 옆으로. 좋잖아요. 또 옆으로. 오케이, 또 뭐 있죠? 뒤로. 오케이, 뒤로.
홈. 이것만 되면 끝났어요. 그냥 끝. 발바닥 끝. 컨트롤 끝. 알겠죠, 여러분들? 발바닥.
감독님,
네. 너무 덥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네. 저도 더워요.
그래서 발목 각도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안 그래도 내일 딱 풋살 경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진짜 컨트롤만 미스 안 해도 꼬마님 성공하는 거야. 이 발끝을 위로 올리는데 이게 여기서도 안 되고 이 발도 조금 앞으로 내밀어서 좀 마중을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물론 축구도 컨트롤을 할 때 인사이드로 우리가 밀고 나갈 수도 있고 뭐 제자리 잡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공을 여기서 잡고 스타트를 하는 거랑 여기서 잡고 스타트를 하는 거는 한 발 정도가 우리가 더 앞서기 때문에 풋살이 훨씬 빠르다. 그렇게 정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발을 조금 앞에서 잡아라.
앞에서 마중을 나가서 잡는다. 그러면은 수비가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또 더 발전을 하겠지만 공을 앞으로 밀고 다니는 것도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다음 영상 보시라는 겁니다. 안 보면 이거 놓쳐요. 그래서 무조건 구독이지.
구독하셔야겠네.
이거는 진짜 이제는 진짜 나 진짜 시작해. 풋살계의 약간의 이단아, 예, 거지는 아니고, 예, 어쨌든요. 좀 앞으로 나와서 마중 나는 버릇을 가지셔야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랑 뭐 우리가 브레이크를 잡는 동작이라든지 그런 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둘이 연습하실 때요, 좀 앞에서 마중 나가서 잡을 수 있도록 그것만 포인트 잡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됐나요?
네.
네. 좀 건방스럽긴 하네요.
멋있습니다.
알아요, 저도.
감독님, 오늘 너무 잘 배웠는데 이 풋살이라는 게 또 쉬우면서 어렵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발바닥을 가장 잘 써야 된다.
맞아요. 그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인사이드 패스, 슈팅, 드리블. 근데 드리블에서 포인트는 하나 더 있어요. 그거는 다음 영상 때. 네, 기대하세요.